집에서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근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속근육을 단단하게 하고 근육량을 늘리는데 아주 효과적인 동작들이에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등 운동부터 시작합니다. 자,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손바닥이 정면을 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옆으로 접으면서 후 등이 낮아지는 것을 느끼세요. 만세하며 숨 마셔 두 번 등을 느끼면서 만세하며 시선 멀리 바라봐요. 세 번 후 만세하고 네 번 등을 느낍니다. 후 만세. 마지막 다섯 만세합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손등이 천장이고요. 이제는 팔꿈치를 옆으로 접는 건 똑같아요. 해볼게요. 하나, 아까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는데 이제는 옆으로 접으면서 등을 모아줍니다. 두 번 좌우에서 등이 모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다섯 개 채웁니다. 세 번, 두 개만 더, 네 번, 후. 마지막이요. 다섯, 옵니다. 끝. 차렷으로 팔 내렸다가 양손 옆으로 나란히 들어 올리면서 어깨 바깥쪽을 강화할게요. 10개 진행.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키 커집니다. 후. 내리며 숨 마셔 두 번 어깨 바깥쪽에 단단해짐을 느끼세요. 내리며 숨 마셔 세 번 천천히 진행하며 어깨를 강화하고 네 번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키 커집니다. 다섯 후. 여섯, 네 개만 더, 일곱, 바깥쪽의 묵직함이 잘 느껴지시죠? 여덟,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어깨 바깥쪽. 마지막이요. 10번 후. 기다려요. 엄지손가락 앞쪽으로 돌려 손등이 정면을 향하고 위로 드는 것 10개. 하나, 후, 둘, 팔뚝과 어깨 느끼며 셋, 양팔 옆으로 나란히 넷, 다섯, 후, 여섯, 위로 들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스르르 팔뚝을 몸통 옆에 붙입니다. 주먹 세워 팔 돌리는 거 5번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반듯해지는 등을 느낍니다. 오며 숨 마셔 두 번 말렸던 어깨가 펴지는 것을 느껴요. 5개 채웁니다. 세 번 숨 길게 내쉬면서 후. 네 번, 한 번 더요. 다섯, 옵니다. 끝. 천천히 자리에 일어나셔서 서서 하체 운동 두 가지 동작 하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골반 너비, 오른발만 까치발이요. 차렷이 준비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왼발 한 발 스쿼트 진행합니다. 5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엉덩이를 뒤로 빼며 내려갔어요. 왼쪽에 체중 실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엉덩이를 뒤로 뺐더니 상체가 조금 비스듬하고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요. 세 번 엉덩이를 뒤로 뺐더니 왼쪽 발바닥 중에 뒤꿈치가 바닥을 꽉 누르게 되고 둘, 네 번, 준비, 둘, 마지막 다섯, 기다립니다. 상체 스르르 손끝, 손바닥 말고 손끝을 바닥에 터치, 오른발 뒤에다가 발끝 터치하고 오른다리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하나, 후, 살짝 바닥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충분. 내리면서 숨을 마셔. 두 번, 엉덩이 조금 뒤로 빼세요. 손 안 아파요. 왼발에 체중 실어요. 세 번, 왼쪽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리며 마셔. 네 번, 10개 채워요. 다섯, 후, 여섯, 일곱, 속도 조절. 여덟, 후, 왼쪽 허벅지를 느끼면서 딱 2개 남았어요. 아홉, 마지막이요. 10번. 옵니다. 끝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왼발 까치발, 이제는 체중이 오른발 차렷이 준비. 지금 숨 마시고 엉덩이 뒤로 하나, 자세 유지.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두 번. 체중이 오른발. 둘, 세 번. 엉덩이를 뒤로 빼며 내려갔어요. 둘, 네 번. 준비. 둘, 다섯. 오지 말고 기다릴게요. 상체 스르르 손끝 바닥 왼발 뒤로 톡 터치. 체중 오른발. 하나, 살짝 조금 들었다가 왼다리 내리며 숨 마셔. 두 번. 체중이 오른발인 것에 집중합니다. 세 번. 내리며 마셔. 네 번. 엉덩이 뒤로 빼세요. 왼다리 조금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다섯, 여섯, 오른쪽 다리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 일곱, 손끝이 바닥이에요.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10번. 옵니다. 끝. 천천히 돌아오세요. 두 발 매트 너비로 넓게 벌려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차렷이 준비. 양손 두 무릎 바깥쪽을 향해 내려갔다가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10개 진행. 허벅지 안쪽을 느끼세요. 시선 멀리 바라보고 숨 마셨다가 내쉬며 하나, 두 무릎 바깥쪽 향해 접어 내려갔어요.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준비. 둘, 세 번.
둘, 네 번 내려가서 자세 유지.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다섯, 올라오면서 허벅지 안쪽을 느낍니다. 둘, 여섯, 준비. 둘, 일곱, 둘, 여덟, 둘, 두 개만 더. 아홉, 둘, 마지막이요. 10번 정지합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나 벌려요. 둘, 옆으로 나란히. 셋, 팔은 움직이지만 넷, 하체는 고정. 다섯, 여유되면 엉덩이 더 앉아. 여섯, 후, 일곱, 여덟, 허벅지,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발바닥 골반 너비 되게 벌려오시고 양손 골반 뒤꿈치 높이 들어 올리는 동작 5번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호흡 정리합니다. 후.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발목과 종아리에 단단한 힘을 느끼면서 5개 채웁니다. 세 번 내리며 마셔. 네 번 후. 1, 2, 3번 발가락에 체중 실어요. 마지막 다섯 옵니다. 끝. 자리에 앉겠습니다. 이제 왼손 팔을 베고 누워 허벅지 안쪽 운동할게요. 오른손 가슴 앞에 가볍게 손끝 터치, 엉덩이 뒤로 빼고요. 위에 있는 오른다리를 앞쪽에 댑니다. 왼다리는 쭉 펴셔서 왼다리 너무 뒤에 있으면 허리 불편해요. 발 조금 앞쪽에 가져오십시오. 안쪽 복숭아뼈를 위로 들어 올리면서 허벅지 안쪽 운동 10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든 것을 유지하는 동안에 허벅지 안쪽이 강화돼요. 두 번 후 내리며 숨 마셔. 세 번 왼쪽 다리 든 거 유지, 뾰족 단단해지고 있어요. 내리며 마시고 네 번 다섯 후 절반 했습니다. 여섯, 네 개만 더. 일곱, 여덟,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왼쪽 허벅지 안쪽을 느끼세요. 마지막이요. 10번 등거 유지합니다. 여기에서 더 들기. 10, 후, 9, 8, 7, 6, 5, 4, 안쪽 허벅지 3, 후, 2, 1, 끝 옵니다. 돌아 눕겠습니다. 오른쪽 팔을 베고 누울 거고 엉덩이 조금 뒤로 빼서 편안하게 왼발을 앞으로 오른 다리를 쭉 폈어요. 손바닥 다 대지 말고 손끝만 가볍게 터치하셔서 몸통을 고정합니다. 오른 다리 준비. 하나, 후, 등거 유지하면서 안쪽 허벅지 운동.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더 안 들어도 되니 높이를 유지합니다. 내리며 마셔. 세 번, 허벅지 안쪽. 네 번, 후, 내립니다. 다섯, 안쪽 복숭아뼈를 천장 향해 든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여섯, 네 개만 더. 일곱, 높이 유지. 내립니다. 여덟, 허벅지 안쪽 느끼면서 아홉, 마지막이요. 10번 등거 유지 위로. 10, 9, 8, 7, 6, 안쪽 허벅지 5, 4, 후, 3, 2, 1, 끝. 천장 바라보고 눕겠습니다. 두 무릎 세워 발바닥 매트 너비, 발끝을 바깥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새끼발날이 바닥을 누르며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리겠습니다. 엉덩이 운동 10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두 번 엉덩이 느끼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세 번 준비. 둘, 급함이 없습니다. 네 번 새끼발날이 바닥을 꽉 눌렀어요. 둘, 다섯, 엉덩이 느끼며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여섯, 엉덩이 바깥쪽에 힘이요. 둘, 일곱, 준비, 둘, 여덟, 엉덩이, 엉덩이를 느끼면서 둘, 두 개만 더, 아홉, 준비, 둘, 마지막입니다. 10번 든 거 유지합니다. 위로 10번. 하나, 후, 둘, 셋, 넷, 엉덩이 느끼며 다섯, 후, 여섯, 엉덩이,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스르르 내려옵니다. 허리는 바닥인 채로 두 다리 기역자로 들어 올립니다. 발목 처지지 않게 살짝 들어주세요. 왼쪽 다리부터 발바닥이 매트를 향해 낮출 거예요. 무릎은 펴지 않고 허리는 계속 바닥입니다. 왼쪽 다리부터 하나, 발 떠 있어요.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복부 운동, 일곱, 여덟, 후, 아홉, 열. 끝. 두 다리 기역자로 돌아오고 윗몸 일으키기 할 수 있다면 양손 귀 옆을 터치 하나 하며 머리 가슴 올라와 허벅지 뒤에서 손끝 터치하고 눕겠습니다. 올라갔을 때 다리 조금 당겨 오세요. 10개 진행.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오랫동안 길게 내쉬면서 윗배 아랫배 모두 운동해. 세 번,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네 번, 다섯, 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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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세요. 다섯 개만 더요. 여섯, 목이 아프다면 아까 누워서 했던 직전의 동작으로 함께 해줍니다. 일곱, 여덟, 후, 무릎 당기면서 아랫배 더 수축하고 아홉, 후, 마지막이요. 10번, 끝. 두 무릎 골반 너비 무릎 세우고 오른손 귀 옆 왼손 엉덩이 옆에 차렷 머리 가슴 올라옵니다. 왼손이 발목 터치 하나, 손 바꿔 둘, 후, 셋, 발목을 터치 넷, 다리는 가만히 다섯, 상체만 움직이며 여섯, 일곱, 가슴도 올라와요 여덟, 후, 아홉, 열, 끝. 눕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 두 다리 기역자 무릎 벌려 개구리 다리 발바닥은 붙었습니다. 하나 하면 다리 모으면서 폈다가 돌아오도록 할게요. 복부 운동으로 느껴주세요. 하나, 무릎 다 펴지 않아도 되니 허리를 계속 바닥에 붙이면서 복부를 강화해. 두 번, 세 번, 다리 모았다가 벌어지며 돌아와요. 네 번, 복부 복부 배꼽 주변의 단단함을 느낍니다. 다섯, 여섯, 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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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남았습니다. 일곱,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요. 여덟, 아홉, 후, 마지막이요. 10번 정지합니다. 오른쪽 발목을 위에 얹어 발목 교차 하나, 위아래 바꿔요. 둘, 후, 셋, 허리를 바닥, 넷, 복부 느끼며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스르르. 마지막 복부 운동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45도 왼쪽 팔꿈치로 오른 무릎에 붙이면서 올라올게요. 하나, 올라와서 정지 후 바꿉니다. 두 번, 세 번 호흡하세요. 네 번 팔꿈치와 무릎 만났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끝. 눕습니다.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앉아주세요. 편안한 양반다리, 양손 내 무릎을 터치, 맷돌처럼 두 바퀴 원그립니다. 반대쪽 방향으로도 크게 두 바퀴 꿀렁꿀렁 척추를 스트레칭하고 한 번. 오늘 준비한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운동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